엄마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건강하세요.
아빠 사랑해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건강하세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항상 감사해요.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건강하고 오래오래 살아요.
저를 키워주시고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항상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와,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하고 항상 감사드려요. 저 키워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끝, 바이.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항상 감사드리고 밥 주셔서 감사해요. 끝. 엄마 아빠 사랑해요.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네, 네. 사랑해요.